나는솔로 십육 기 영숙, 결국 그녀가 피해자 그녀에 대한 발언을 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기억하시죠? 변혜진한테 카톡 내용을 전달했고 그 카톡 내용이 변혜진이 모르고 영숙한테 보내서 실명도 안 지우고 올렸던 그 카톡 내용. 현재 영숙은 자기는 당사자한테 지워달라는 이야기를 못 들었다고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. 최근 달린 그녀의 인스타그램 댓글을 보면 한 팬이 피해자 본인 카톡 공개하지 말라고 부탁했는데 왜 두 번씩이나 공개를 한 건지 궁금하다는 댓글에는 난 그런 말 들은 적이 없다. 그리고 그분 더 많은 게 터지기 전에 정신 차리고 가만 계시는 게 좋다고 하고 있죠. 오히려 피해자를 반협박하는 듯한 분위기. 못 받았다는 이야기에 관해서는 온라인에서도 말이 많아요. 하지만 이진호 기자가 증거를 제시한 영상이 있죠. 피해자가 보낸 디엠을 못 봤다고 할지라도 이게 나도 한번 예전에 영숙한테 디엠 한번 보내봤는데 지금도 안 보더라고. 이게 디엠이 많으니까 확인을 못했다는 거에는 오케이. 하지만 그 카톡이 스토리에서 삭제 후 피드에 공개된 후에 변혜진과 영철이 유선으로 연락을 취했으니 최소한 스토리 업로드 후 대구 학부모 때문에 스토리를 삭제했다고 치더라도 피드에 올렸을 때는 피해자가 삭제 요청을 했다는 걸 변혜진 영철을 통해 파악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상황. 자, 그리고 이 사진을 보고 뜬금없이 revenge B는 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영철이 영상을 터트린다는 이야기가 올라오면서 일부 팬들이 상철이 서울에서 영철과 어울릴 때 혹시 그런 영상을 서로 공유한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 영상이 퍼지기 전에 변호사들이 손을 썼다라는 여론이죠. 이래서 아이티 광고거리면서 포렌식을 언급했나? 현재 댓글 반응은 물론 그랬다고 해도 그걸 영숙이나 변희가가 공개하면 불법인 사생활 침해이고 B가 맞음. 본인들이 영상 촬영하는 줄 몰랐다. 몰카다 라고 주장해주면 영숙이가 승기 잡는 거겠지. 지금 그 여자들 설득하는 거 아닌가 싶다. 알지도 못하면서 상상으로 글 쓰지 마라. 그냥 합리적인 의심이다. 내가 어려서 추리소설 많이 읽어서 내 머릿속에서는 그게 가장 합리적이다. 헐, 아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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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남이 합공을 하던 말던 또 저 여자들은 또 왜 또 협박하는 거임. 지가 무슨 자격으로 크크크. Revenge B 말이 나온 거 보면 합리적임. 저 변호사 셋이 단체로 정신 나간 게 아니면. 근데 상철이는 찍었다 쳐도 다 지웠고 세상에 나올 일 없는 영상인데 그걸 굳이 포렌식으로 다 살려서 이 세상에 없애야 할 영상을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할 사람들이 잘못 아닌가요? 그것도 삼자들의 영상들인데 음 생각 잘해야 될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